바로 그거야. 바로 그 점 때문에 내가 당신한테 다시는 이런 행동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야. 왜 그런 줄 알아? 조금 전에 말했듯이 한 번 인간이 들은 어떠한 그런 어떤 소식이나 정보는 잊어버리지 않는단 말이야. 그럼 내가 모든 무슨 일을 하다가 어떤 조금 안 좋은 좀 불상사 같은 일이 생긴다고 하면은 바로 당신이 한 말하고 자꾸 연관시키게 돼. 연관시키다 보니까 그게 믿든지 말든지라고 생각을 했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자꾸 떠올리고 연관을 시키다 보면은 내가 정말 이럴 수 있나? 이렇게 될까? 그런 어떤 괜한 근심 걱정에 빠진다는 얘기야. 안 들었으면 그런 근심 걱정 없지. 근데 당신한테 들었기 때문에 자꾸 연관시키는 거야, 그게. 내가 아무리 뭐 기독교인이고 뭐 그러한 걸 미신이라고 해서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자꾸 거기에 신경을 쓰고 연관시키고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더 큰 불상사도 생길 수 있고 또 원망도 생기고 어쨌든 좋지 않은 불상사가 생기고 때론 내가 당신을 원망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런 짓을 왜 해? 비싼 밥 먹고 남의 입에 오르내리고 나쁜 그런 어떤 생각이나 나쁜 것 때문에 기억돼서는 안 되잖아. 좋은 점으로 기억돼야 되는데. 근데 인간은 좋은 점은 잊어버려, 금세. 또 좋은 점이 생겼더라도 당신을 떠올리진 않아. 아, 내가 운이 좋아서 그랬고 내가 재수가 좋아서 이런 좋은 일이 생겼지 하고 그렇게 자기 공으로 돌린다고. 그러니까 하지 마라. 그리고 어차피 네가 어떨 때는 네 나름대로의 그 가지고 있는 상식으로 더 나쁜 점을 더 많이 말을 해줬다고 하면은 어떤 사람한테 그 사람은 자꾸 거기에 사로잡혀서 모든 일이 조금만 안 돼도 이게 맞네, 그 사람이 한 것이 맞네 하면서 어떨 때는 무조건적으로 당신이 한 말을 믿고 또 따르고 그러다 보면은 맹종이 되고 어떨 때는 우연히 일어난 일인데 자꾸 연속시키다 보면은 당신의 말에 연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을 못할 때가 많다는 거야. 그러면 너의 한마디가 어떤 사람의 인생을, 일생을 좌우하게 되고 어떤 나쁜 영향을 미쳐주는 거야.
그게 너의 입에서 나온 말 몇 마디 때문에. 그래서 남의 인생을 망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하지 마라. 그런데 네가 참 그렇게 하고 싶다면은 그냥 좋은 말만 해줘. 좋은 말로. 아, 요렇게 조금은 요랬었는데 당신이 지금 요렇게 해서 좋게 변했습니다. 좋은 어떤 결과가 나오는 그러한 얘기를 해줘. 그러면 심리적으로 사람이 좋은 얘기만 들었고 좋은 기억만 쌓이다 보니까 모든 일이 조금 이렇게 해서 잘 되면 그거 맞네. 그 양반 한 말이 맞네. 앞으로 나는 좋은 일만 생길 거야. 그러면 사람이 자동적으로 기분이 좋으면은 모든 일이 다 잘 돼. 심리적으로. 인간은 심리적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 그러니까 네가 어떤 모르는 사람들이라든가 어떤 인간을 생각해서 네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인해서 그 어떤 말을 해줬다면은 좋은 말을 해줘. 그냥 좋은 말을 해줘. 설령 네가 알고 있는 상식에 나쁜 결과 나왔더라도 좋은 말을 해줘. 그 사람은 그러면 그날부터 기분이 좋아지고 어쨌든 간에 심리적으로도 마찬가지야. 의학적으로도 모든 하는 일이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은 그런 생각에 그런 머릿속에 기억을 갖고 좋은 일만 생기게 되는 거야. 그러면 넌 좋은 일 한 거야. 그러니까 네가 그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마음으로 인해서 그렇게 심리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그렇게 한다면은 그것도 나는 반대하지만 제3자가 어떻게 인생을 알아? 네가 신인도 아닌데. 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 배웠고 어떻고 이것은 뭐 수학적입니다, 과학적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찌 한치 앞을, 인간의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인생이야. 신이 아닌 이상. 그래서 저는 제가 교세에 와서 많은 것을 또 배웁니다. 오늘 또 그 친구를 통해서 또 배웠고 또 저의 입에서 나온 것도 뭐냐면 그전에는 제가 그런 말을 안 했는데 어차피 악을 악으로 갚지 마라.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지혜를 길러라. 그래서 그 서로가 악한 관계와 적대시했던 관계가 좋은 관계로 바뀔 수 있는, 악을 선으로 갚음으로써 좋은 관계가 형성된다는 것, 그런 지혜를 배우라는 것.
그것이 인생을 살면서 더 좋은 정말 삶의 어떤 보탬이 되는 것이지, 항상 분노와 어떤 질시와 질투와 남을 원망하는 그런 상황에서 항상 인생을 보내다 보면은 결국은 악한 자들과 대결해서 악한 것들과 대결해서 진다는 것이다. 진다는 거예요. 결국은 악한 상태가 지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지? 내가 큰 어떤 데미지를 받는다는 것이지. 어쨌든 간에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어떤 정말 불상사든 결국은 악한 것을 악한 것으로 갚으려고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를 나타낸 것이 아니라 나는 마음의 상처가 남는, 후회만 남는 그런 결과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하게 사십시오. 그리고 겸손하게 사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르짖는 거는, 요사이 내가 부르짖는 거는 겸손하게 사시라는 거예요. 겸손한 자는 적이 없습니다. 겸손하면은 악인도 선하게 보입니다. 아무리 악한 자들도 내가 용서하고 또 선하게 대하면은 자연히 인간이기 때문에 진짜 만에 하나 나쁜 인간, 독한 인간은 있을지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은 감동을 받고 눈물 흘리고 뉘우치는 사람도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더 좋은 관계가 맺어지죠. 서로 미워하다가 사실 화해를 하고 서로 우리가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더 끈끈한 사이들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랬어요. 제가 만약에 그 친구와의 의견이 서로 내 의견만 주장하고 그 사람도 그 사람 의견만 주장했다면 오늘 내가 아마 여기 와서 아마 이런 독백을 나누지도 못했을 것이고, 또 비록 내가 여기 와서 독백을 한다 하더라도 저 입에서는 어떤 불평 불만이 더 많이 나왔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왜 한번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하고 안 되겠다, 제가 마음을 바꾸고 그냥 선하게 바꿨습니다. 화제도 바꾸고 주제도 바꾸고. 그래서 결국은 헤어질 때 서로 옛날의 마음으로 그래 또 보자, 운전 잘하고 가, 조심해 하는 사랑 섞인 말들로 우리는 또 잠시 각자 자기의 갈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공원에 왔고, 공원에서 오늘의 제가 배운 그런 교훈, 또 서로 인간들이 서로 삶을 맺음으로써 같이 지내면서 아, 이런 순간도 있구나. 또 이러한 상황도 생기는구나. 그래, 이거 우리가 예견했던 일은 아니지만 언제든지 예견치 못한 일들은 항상 어디에서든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더 나쁘면 나쁜 방향으로 끌지 말고, 왜 내 기분만 생각해서 자존심만 생각해서 no. 어차피 한번 맺어진 인연 굉장히 중요한 인연인데 그런 가벼운 서로 의견이 안 맞는 것 때문에 또다시 저는 한 5개월 동안 서로 못 만났어요. 만날 수가 없었어요. 왜? 근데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다 오해였잖아요. 오해. 예, 바로 그거예요. 별거 아니고 서로 저기 한 것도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단순한 오해 때문에 서로가 상대방을 생각하는 것이 서로가 다른 관점으로 보았고 또 그렇게 대처했다는 겁니다. 단순히 따지면 아무 실속도 없는 오해. 우리는 그런 오해를 하는 것은 결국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고 시니어가 돼서 진정한 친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친구 하나를 잃는다는 것, 새로운 친구를 만난다는 것은 더 힘듭니다. 근데 친구를 잃는 거는 인간의 감정대로만 한다고 한다면 굉장히 쉬워요. 아무리 인간이 똑똑하고 잘났다고 하더라도 자기 기분에 따라서 어떤 판정, 판단, 굉장히 어리석은 판단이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 우정을 맺고 계속 인연을 맺으면 앞으로 서로가 많은 도움도 주고 서로 좋은 일도 많이 생길 텐데, 그 단순한 오해와 단순한 그 자존심 그거 하나 때문에 왜 영원히 좋은 결과를 맺을 그런 정말 어떨 때는 하늘이 맺어진 인연인데 그 자존심 하나 때문에 어떨 때는 원수로도 변하고 아주 증오하는 사람으로도 변하고 항상 미움의 그 마음속에만 남아있는 그러한 사람들로 변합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앞으로 방송하는 것도 그래요. 여러분들이 하나 또 내가 부탁드리는데, 이름 있는 어떤 이름을 가지고 유명세를 갖춘 사람들의 말만 들으려고 하고 신경 쓰지 마세요. 어떨 때는 이름 없는 자들, 전혀 알지 못했던 자들이 어떠한 경험, 어떤 인생의 경험을 깊숙이 경험하고 고통을 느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알지도 못하고 알려지지도 않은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의 진정한 간증, 그 사람들이 전하는 자기의 경험담이 더 여러분들 삶에 크다란 보탬이 됩니다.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유명세를 가지고 있는 뭐 박사다, 목사다, 뭐 어떤 유명한 뭐 교수다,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것, 무슨 신부다, 종교인들이 하는 말, 틀린 말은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니고 다 맞는 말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다 인격을 갖춘 분들이에요. 근데 제가 그거를 들을 적마다 느끼는 건 뭐냐면, 그 사람들도 공부해서 배운 어떤 지식, 또 옆에 사회에서 뭐 신문이나 또 많은 어떤 방송이나 매스컴을 통해서 그냥 들은 어떤 쉽게 말하면 귀동냥, 눈동냥, 그리고 나름대로 자기가 지금 종사하는 그 직업과 관계된 뭐 예를 들면 목사는 목사와 관계돼서 기독교적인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할 것이고, 또 신부는 또 신부와 관련돼서 어떤 천주교적인 그런 말을 많이 할 것이고, 또 의사, 뭐 교수 다 자기와 관련된 그 일에 대해서 배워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일반 서민들에게 전하는 모든 어떤 힘들었던 일, 고통스러웠던 일, 모든 인생에 있어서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어떤 불의의 일들을 그들이 겪었을까요? 겪어서 그 겪은 경험을 얘기하는 걸까요? 아닐 겁니다. 아마 거의 뭐 한 3분의 2는 다 듣고 연구하고 책에서 보고 공부하고 한 거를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학교 선생님이에요. 학교 선생님이 뭐 초등학교가 됐든 중학교가 됐든 고등학교가 됐든 대학이 됐든 많은 교수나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자기 제자들에게 어떤 지식을 전하죠. 그리고 어떤 사실, 어떤 팩트를 전해줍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나 교수나 이런 가르치는 사람들이 가르침을 받는 그 학생들에게 나쁜 말을 가르쳐 줄까요? 항상 최상의 좋은 말들을 가르쳐 주겠죠. 그리고 항상 훌륭한 사람이 되라는 이런 말로 끝을 맺을 겁니다. 그러면 과연 그 교수가 또 이런 전문가들, 뭐 목사가 됐든 의사가 됐든 신부가 됐든 스님이 됐든 자기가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삶을 살고 그 부분에서 나는 완성된 어떤 성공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가 당신네들한테 말하라는 거야. 내가 살았고 내가 경험한 거기 때문에 내 니네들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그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배운 지식을 그냥 배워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학교 선생님이 아무 의미 없이 착한 사람 돼야 돼, 공부 잘해야 돼, 나라에 이담에 이바지하는 훌륭한 사람이 돼야 돼. 그거 그냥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컨텐츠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간증 방송을 통해서라든가 뭐 우리가 여러 방면으로 뭐 교회에서든 또 방송에서든 우리가 많은 간증 프로를 보잖아요. 그 간증 프로에 나와서 간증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배워서 연구해서 내가 오늘은 이런 내가 고생도 하지도 않은 가짜 어떤 고생을 만들어서 내가 인기 좀 얻기 위해서 오늘은 나가서 내가 어떤 그 픽션이라고 하죠. 소설, 픽션. 픽션은 팩트가 아니라 누군가의 머리에 의해서 꾸며진 이야기, 픽션. 꾸며진 이야기예요. 그런 꾸며진 이야기를 해야지 하고 그 간증하는 사람들이 나올까요? 아니에요. 대부분의 간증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실제 겪었던 피눈물 나는 고통, 어떤 정말 힘겨웠던 어떤 자기 인생의 쓰디쓴 경험담을 간증을 통해서 내보내는 거 아니에요? 그것은 그 간증자는 이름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뭐 간혹 이름 있는 사람도 나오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름도 없는 그런 어떤 평범한 사람들이, 이제 평범하기보다는 어떤 고통을 겪은 사람들이겠죠. 그것을 자기가 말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험, 이런 상황에 닥쳤을 때에 나의 간증이라든가 나의 경험담이 조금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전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많은 어떤 삶을 배울 그런 좋은 모범 모델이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명성이나 이거를 계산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 진정한 이런 간증을 할 수 있는 진정한 그런 경험을 겪은 사람이냐 아니냐만 판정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말이 더 참되고 또 우리 서민들이나 많은 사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유명세를 타고 가서 무조건 그거는 좀 제가 보기에는 글쎄 그게 꼭 옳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것이 바로 말하면 갑질입니다. 그것이 알고리즘의 생리고, 갑질이 뭡니까? 무슨 뭐 특별하게 누구에게 나쁜 짓을 해서 그 갑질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명성이나 뭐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이름 숫자 알고 있으니까 똑같은 어떤 방송에서, 그러니까 어떤 두 방송에서 한 사람은 이름이 없는 사람이 나와서 진정한 간증을 하고, 한 곳은 이름, 어떤 셀럽이라고 하는 이름을 이용해서 나오는 어떤 또 뭐 세미나를 한다든지 무슨 어떤 강의를 한다든지 한다면은 결국은 누가 더 많은 시청률을 기록할까요? 분명 알려진 사람의 방송에서 아마 시청률은 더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그 사람은, 근데 그 사람은 정말 더 피눈물 나는 그런 자기 인생을 간증하는데 이름 석자 알려지지 않은 어떤 평범한 사람이라는 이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 보겠죠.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실제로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어떤 리얼리티를 놓치는 그런 mistake를 범하는 겁니다.